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말라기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으로 사랑하시는 하나님 멸시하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말라기서는 주전 사백삼십 년경에 포로 이후 예루살렘에서 선지자 말라기에 의해 쓰여졌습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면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사랑하신다고 하시며 야곱의 예를 들어주십니다. 나는 에서를 미워하고 야곱을 사랑함같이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본문에 에돔이 나오는데 창세기 이십오 장 삼십 절에 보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고 기록한 것처럼 에돔이 성을 다시 쌓아도 하나님은 여전히 헐어버릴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고 하십니다. 다음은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제사장들을 향한 경고입니다. 너희도 더러워서 먹지 않는 음식을 나의 제단에 드리며 병들고 눈먼 가축을 나에게 드리는 너희는 나에게 악을 행하는 것이다 하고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얼마나 정결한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나아오십니까? 예물을 정성스럽게 준비하며 우리의 마음가짐을 단정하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귀한 마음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은 그런 제물과 마음가짐으로 나에게 천 번의 제사를 드린들 하나님께서 거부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아예 제단의 문을 닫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드리는 찬양과 예배를 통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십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님만 높여드리는 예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십일 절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너희가 나를 경멸하고 더러운 제물을 드리니 너희의 예배는 받지 않고 차라리 이방 민족을 택하여 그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하십니다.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멸시하면 하나님께서도 그를 버리고 이방 민족을 택하여 영광을 받으시는 것처럼 우리들도 내 삶에서 최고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리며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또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 드릴 기도는 무엇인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의 삶이 되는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